파주에 볼일 보러 왔다가 혼술 도전. 깔끔한 내부, 오픈 주방이라 더 믿음이 가네요. 전 좌석 바 테이블, 벌써 혼술명당 냄새 솔솔 나고요. 곳곳마다 일본 소품들로 가득, 벽마다 빈틈이 없네. 안주 가격도 좋고 일단 하이볼과 야끼소바를 주문합니다. 내가 첫 손님인가 정성이 좀 있는데 야끼소바 별거 없는데 참 맛있단 말이야. 느끼할 때쯤 생강이랑 우리나라 간장국수가 있다면 일본은 야끼소바. 술이 남았네. 그럼 추가 주문. 오이 샐러드 6,000원? 이거 선 넘었지. 뭐 다른지 보자. 그냥 달달한 소스에 가쓰오부시 얹어주면 뭐랄까. 이찌방. 혼술 인구가 늘긴 느나봐요. 요즘 혼술집 찾기 너무 쉽네. 부담 없는 가격. 야당역 혼술은 키라쿠.